안녕하세요. 봉곡아재입니다. 중국에서 드리프트 자동차가 왔습니다. 1:16 스케일이고요. 차량이 이렇게 지금 아직 <clears throat> 뜯지도 않았습니다. 보자. 네, RTR 버전이고 타이어, ESC, 그 다음에 오, 자이로, 그리고 배터리, 헤드라이트, RTR, 네, 사륜입니다. 이것도 unboxing을 한번 해볼까요? 오늘 중국에서 왔는데 벌써 뜯어져 있네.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이 조종기 부분이네요. 조종기가 이렇게 있고요. 아이고, 건전지는 네, AA 건전지 4개 들어갑니다. 이렇게 없고요. 차가 지금 설명서 밑에 또 여기 나머지 이 안에는 드리프트 타이어 4개, 그 다음에 충전기, 드라이버, 그 다음에 풀 수 있는 렌치, 이렇게 바디 핀 뭐 여러가지가 들어가 있네요. 자동차는 지금 여기 바디가 묶여 있는 건데, 아, 그렇네. 이거를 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디 핀을 벗겨보면, 이게 뭐야? 뭐야? 전방 LED가 여기, 보자. LED가, 이게 변속기, 수신기, 일체형 ESC를 했고요. 배터리는 18650 7.4에 1200mAh. 그리고 모타는 되게 작네. 380 같습니다. 모타는. 잠시 얘를 한번 빼고, 뭐야, 5초 본드가 안 붙어. 아니, 양면 테이프가 떨어져 있네. 그러면 다시 얘를 떼고 다시 나는 붙여놓고 붙어 있어라. 뚜껑은 바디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LED 마감도 구리스 같은 걸로만 잘 붙여놨고요. 요 위에도 이렇게 아직 비닐을 안 벗겼으니까. 그리고 자동차를 한번 볼까요? 바퀴도 되게 작죠. 뒤에 빨간 불빛 LED가 있나 봅니다. 연결돼 있네요. 오파이 레드 연결돼 있고요. 쇼바도 그리고 앞쇼바도 괜찮지? 아하하, 땅바닥에 소리가 많이 나는구나. 볼트들은 전부 다 십자 볼트로 되어 있고, 바닥도 플라스틱으로 전부 다 십자 볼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지금 건전지가 없어서 집에 있는 거 그냥 넣어 보겠습니다. 작동이 하는지만 보면 되니까. 전원 스위치가 옆에 있고, 오, 여기까지는 들어오네요. 지금 자동차에 배터리 잭을 연결했습니다. 여기 파워라고 적혀 있네요. 한번 눌러 볼게요. 파워. 오, 뒤에 불빛이 반짝반짝. TX가 전면에서 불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조종기를 한번, 네, 조종기. 그러면 자이로 기능도 있다고 돼 있는데, 바디를 씌우고 LED 한번 보시죠. 이거 아니구나. 구성품에는 충전기 이렇게 있습니다. 충전기 딱 2셀용 리포 충전기.
1.5A 7.4V 충전이 되네요. 그리고 드리프트 타이어 4개, 타이어 4개, 셋, 4개가 있고요. 그리고 바퀴 푸는 공구, 드라이버, 바디핀, 그 다음에 스티어링 링크 게이지, 이렇게 두 개가 스페어로 있네요.